안녕하세요. 어라운드 허브 스튜디오 플래처입니다. 오늘은 다트 프로그래밍 language에서 컬렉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컬렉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렉션이란 동일한 데이터 타입의 데이터들을 한 곳에서 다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트에서는 별도로 컬렉션이라는 개념으로 관리하고 있지는 않고요. 빌트인 타입 저번 시간에도 보여드렸는데 여기 안에 리스트, 세트, map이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컬렉션의 개념의 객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리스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컬렉션이라는 개념, 이제 이 리스트, map, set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기 이전에 좀 더 근본적인 그런 개념들을 설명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은 딱히 설명드릴 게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바로 리스트로 넘어갑니다. 자, 리스트는 배열의 개념이죠. 그래서 데이터를 인덱스에 기반하여 관리하는 객체를 의미합니다. 리스트 객체는 꺽쇠를 사용해서 관리할 데이터의 타입을 정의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는 이 예제 코드가 대표적인 리스트의 그런 선언과 사용 방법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대문자 L로 시작하는 이 리스트 객체에 꺽쇠를 사용해서 int 타입인지 string 타입인지 뭐 다양한 그러한 데이터 타입들을 넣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중괄호가 아니고 여기선 대괄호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대괄호와 쉼표를 사용을 해서 어떤 데이터들을 보관을 할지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됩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리스트의 선언과 초기화 방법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개념적으로 new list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객체를 초기화해주는 작업이 없어요. 왜냐면은 거기에 이제 값이 들어가게 되면은 아, 이게 무슨 타입이구나 하면서 자동으로 선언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약간 자바와는 살짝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스트 또한 하나의 데이터 타입으로 취급하기 때문에 여기 variable, 이제 var죠. var 아니면 다이나믹 키워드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var라고 하는 키워드를 넣어주게 되면은 이 오른쪽에 들어간 이 값의 형태를 보고서 어떤 타입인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set입니다. set은 인덱스의 개념이 없고 set은 인덱스의 개념이 없으며 중복된 데이터를 허용하지 않는 데이터의 집합을 의미합니다. set의 객체도 마찬가지로 꺽쇠를 사용해서 관리할 데이터의 타입을 정의하게 되는데요. 사용 방법은 거의 앞에서 보셨던 리스트와 동일합니다. 자, set이라는 객체를 넣어주고 꺽쇠에 타입을 지정해준 후에 이제 이쪽에 여긴 중괄호죠. 중괄호를 사용을 해서 들어갈 데이터들을 넣어주게 됩니다. string, int 타입만 예제로 들었는데 뭐 다른 타입도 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set 또한 이제 하나의 데이터 타입으로 또 취급하기 때문에 이것도 variable과 다이나믹 키워드로 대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기는 중괄호를 사용하고 앞에 리스트에서는 대괄호를 사용한 하나의 약간 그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죠. 만약에 둘 다 동일하게 대괄호를 사용을 했다면은 얘가 이 variable이나 다이나믹 키워드를 사용했을 때 어떤 의미로 넣었는지 파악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제 set 같은 경우에는 중괄호를 쓰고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대괄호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값이 주입이 됐을 때 이 variable, dynamic 키워드가 어떤 타입으로 정의가 되어야 되는지 이것들을 내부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분을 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map입니다. map은 키와 value의 쌍으로 구성되는 데이터의 집합을 의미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꺽쇠 안에서 데이터 타입을 정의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키와 value에 대한 타입을 둘 다 지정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왼쪽에는 키, 오른쪽에는 value의 데이터 타입을 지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쉼표로 구분을 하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값이 들어가는 거는 오른쪽처럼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자, 1, 뭐, 땡땡, 이제 여기 콜론이 들어가죠. 그래서 어라운드, 그 다음에 2의 허브, 뭐 4번에 스튜디오 이런 식으로 넣었는데 string string으로 해갖고 이 왼쪽에 있는 키값도 다 string으로 바꿀 수 있고요. 이거는 마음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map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value는 중복되는 데이터가 있을 수 있지만 키 같은 경우에는 중복되는 데이터가 들어갈 수 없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아, 여기 이제 제가 복사 붙여넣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 오타가 났는데, 자, 여기에 map입니다. map. 여기는 코드는 바꿔놨는데, 자, map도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값의 형태만 맞춰주게 되면은 이 variable과 다이나믹 키워드에서 자동으로 타입 캐스팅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이 정말 간단합니다. 오늘 코드도 좀 간단할 예정이고 몇 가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method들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